안녕하세요. 정경빈입니다. 저는 용인에 거주하고 있고 용인에 작업실을 두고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에 굉장히 오래 살았었는데 서울보다 엄청 조용한 것 같고 용인 좋습니다. 이사 오자마자 느꼈던 게 공기가 너무 좋아서 실제로 좀 엄청 다른 걸 느끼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고요. 소설책도 좋아하고 시집도 좋아하고 그래서 도서관에 되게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즐거운 일 중에 하나고, 제가 되게 오랫동안 병원 생활을 했었어요. 그 사이에 그렸던 드로잉들을 모아서 나는 개가 되고 싶어 울었다라는 제목이고, 글 그리고 쪽지들, 일기, 드로잉들 이런 것들을 하나로 엮었다라고 보면 되고요. 개라는 말은 강아지랑 다르잖아요. 글에서는 예쁨 받는 강아지가 되고 싶었다라고 했는데 사실 거짓말이었고 개가 되고 싶어서 울었던 것 같아요. 고구마 밭에 한날 한시에 마을 사람들을 다 부르고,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그리고 아무 영문도 모르고 총살을 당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 몸들이 이제 썩어서 거름이 되고 고구마가 목침만큼 비대해졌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흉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고구마 농사만 너무너무 잘 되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먹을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비대해진 고구마를 이제 입에도 못 댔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자주 가고 좋아하는 관광지이고 되게 아름다운 섬이라고 불리는 제주도를 배경으로 하는 소설이고요. 현기영 작가님의 순이 삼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진하게 와닿아서 그 부분을 조금 비유해서 예시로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보거나 듣거나 하면은 그게 되게 굉장한 떨림으로 다가오고 그런 정동되는 것들을 조금 그림을 빌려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물리적으로 이제 움직일 수 없는 어떤 몸이 천장이나 벽을 한참 오랫동안 응시하면 어떤 문양이나 환상 같은 게 보여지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그려보고 싶어서 하얀 벽 연작을 했었고, 제가 많이 아팠었는데 그때 이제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빠졌었었고, 버드나무에 흩날리는 그 줄기라고 해야 되나요? 나뭇잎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분을 보고 굉장히 너무 아름다운 동시에 너무 슬프다 그 장면이 신체의 감각을 그림으로 옮겨보고 싶었었고, 몇 가닥 없는 어떤 머리카락 혹은 대머리의 이미지가 그런 게 죽음의 이미지랑 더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죽음의 이미지보다 더 가깝고 선명한이라는 제목을 지었었고, 위에 빨간 그림은 골령골의 대전의 그 말라 비틀어진 나무 그리고 뼈다귀, 그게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왔었는데 그런 것들 그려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사진이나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보지 않고 그리는 것이 저한테 되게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그래서 신체의 감각을 그림으로 번역하는 것에 되게 집중을 했다면 올해 2025년 들어서 계속 장소에 직접 방문하고 그 장소에서 찍은 사진들을 직접 인화하고 콜라주해서 다시 그려보고 다시 또 콜라주 해보고 이런 식으로 실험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대전의 골령골이라는 곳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도 이제 집단 학살터예요. 거의 달마다 지금 방문하고 있는데 5월 말쯤에 갔더니 이제 거기 그 부분에만 이제 그 개란꽃이라고 하는 개망초가 엄청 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상한 감정이 느껴졌고 그런 떨림, 신체의 감각, 소름 끼침 이런 것들을 조금 그림을 통해서 조금 말하고 싶다, 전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그림을 그리는 것 역시 쉬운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제가 좀 더 지향하는 미술은 그래서 어떻게 함께 더불어 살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좀 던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뭔가 투포환 던지듯이 혹은 저한테 돌아오는 부메랑일지라도 질문이 던져지는 작업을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지금 저를 둘러싼 풍경, 맥락, 사람들, 환경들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그게 저의 삶 그 자체니까 그것들이 저한테 너무 영향을 많이 주고 받고, 그리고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작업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관심 갖고 있는 부분은 집단 학살이고 전쟁인데, 어쨌든 죽은 몸들은 말이 없고, 그래서 좀 생략되어진 말들, 장면들, 우리가 밟고 있는 모든 땅이 되게 무덤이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떤 틈에 끼어있는 어떤 장면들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싶은 것 같습니다.